음식 중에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짜장면집을 오픈하는데 그 할랄 음식으로만 하려고 하거든요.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치 싫다고 했어요, 저분은. 네.
아까 짜장면 먹어봤는데.
아, have you eat 짜장면? No? Not yet. 아, 모른대요.
정확히 이제 어떤 내용을 의뢰를 드린 건가요?
저는 일단 세랑군 가든점이 오픈을 했어요. 주인장 대표님이 인테리어하고 컨설팅한 매장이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제가 이제 모시고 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는 포커스가 로컬 분들이기 때문에 로컬에 더 가까운 데를 찾고 싶었어요. Can open this door also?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nice.
Very nice. A, A, A. 아, very good.
새우탕면이죠. 아, 이거 알 것 같은데. 너무 진한 새우탕면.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습니다. 여기는 말레이시아입니다.
지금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지금은 말레이시아 가기 위해서 지금 인천 공항에 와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한국 문화와 다르게 할랄이라는 문화가 있어서요. 돼지고기와 술을 이제 먹지 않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또 가서 <laughs> 문화나 이런 걸 또 접해 보면서 말레이시아인들은 또 어떤 걸 즐겨 하는지, 또 어떠한 음식들을 선호하고 어떤 문화와 분위기 이런 거를 좀 원하는지 일단 쭉 상권들을 돌아보며 어떤 게 좀 더 나은지 그 구조를 또 잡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 식문화, 또 말레이시아 식문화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떻게 다름이 있는지 그 부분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그 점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네, 말레이시아에 도착했습니다. 또 밖에 나가면 또 더울지 무섭네요.
말레이시아 날씨 어떤 것 같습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정말 이번에 호되게 적응을 해서 이게 좀 아직까지는 시원한 것 같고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차를 일단 탔습니다. 그리고 또 그 전에 제 구독자님은 보셨던 제 한 대표님 팀.
네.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여기 물가는 그래도 많이 싸죠, 여기는?
아, 싱가포르보다는 싸고요. 물론 근데 한국보다 약간 비싸다? 근데 만약에 이제 한국 음식이 아니면 또 많이 싸고요.
음,
그래서 저도 잘 몰라요.
음.
<laughs>
정확히 이제 어떤 내용을 의뢰를 드린 건가요?
저는 일단 세랑군 가든점이 오픈을 했어요. 주인장 대표님이 인테리어하고 컨설팅한 매장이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제가 이제 모시고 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정확한 측정과 그리고 이제 주방 용품에 대한 또 리즈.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기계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자동화 기계를 한번 접목시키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약간 상담을 통해서 해보려고 주인장 대표님을 다시 한번 부탁드려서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거기 로컬만 하거든요. 한국 사람이 없어요.
네네. 네.
로컬만 돌아가는데. 그래서
말레이시아 숙소, 이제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1시인데요. 일단 시차가 1시간 정도 나는데 오늘은 푹 쉬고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지금 말레이시아를 꽤 많이 왔어요. 꽤 많이.
몇 번 정도 오셨어요?
진짜 여권 도장이 사라질 정도로 많이 왔었고요. 올 때마다 더 헷갈려요. <laughs> 올 때마다 확신을 가졌다면, 가지고 싱가포르를 가서 또 내용을 정리하면은 이게 맞나? 안 맞나? 또 진짜 처음, 진짜 새로운 마음, 초보자의 마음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이제 돼지고기랑 술 안 파는 매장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또 그런 것도 다 처음이고요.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그 갈피를 저 또한 지금 잘 <laughs> 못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안타깝게도. <laughs> 그래서 주인장 대표님한테 많은 조언을 받고 또 많이 오히려 싱가포르 때보다 더 크게 기대는 지금 상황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제가 여기를 그래도 다 비슷비슷한데 여기를 꽂았던 이유는 일단 마트를 오면 보게 돼 있잖아요.
네.
고깃집의 단점은 점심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가장 메리트적으로 봤던 게 그 앞에 마트가 있거든요. 저는 포커스가 로컬 분들이기 때문에 로컬에 더 가까운 데를 찾고 싶었어요. 어때요? 저희가 생각하는 쇼핑몰의 느낌이 아니라 이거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브릿지라고 연결돼 있어요. 세 개의 빌딩이.
네.
여기가 다 오피스예요. 다른 데는 여기 보이고 점심 때 이런 거 먹는.
말레이시아 이게 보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골라 먹는 그 부분하고 좀 뷔페식을 선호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기본 베이스 자체가 원형 접시에다가 밥에 뭔가를 얹혀서 손으로 이제 이렇게 먹는 그런 식문화가 발달돼 있다 보니까 그냥 우리도 한국에서 원형 접시를 보면 뷔페가 생각이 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느낌이 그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리는 것 같아요.
근데 대표님이 거기 가서 제일 먼저 하셨던 게 그곳의 상권들을 좀 이렇게 둘러보셨잖아요. 그렇게 둘러보신 이유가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신가요?
일단 쇼핑몰이라고 해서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일반 로컬이나 상가하고는 참 다르게 특수상권으로 보여지는 곳이거든요. 근데 말레이시아도 이게 특수상권인지 아니면 이 쇼핑몰이 정말로 그냥 일반 상권처럼 보편화가 돼 있는지 좀 그런 점이 궁금해서 상권을 먼저 한번 둘러봤습니다.
No light, right? No light. More, very dark. So can open this door also?
첫 느낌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정사각이나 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뭐라지? 약간 기역자 비슷한 모양이라 조금 난해한 면이 있긴 한데 일단 뭐 여기에 맞게끔 또 구조를 짜보면 충분히 또 좋은 매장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특별하게 어려운 점은 없었고요. 어쨌든 전기나 소방 관련된 부분에 이동 가능한 부분만 현지 담당자에게 체크해서 확인을 했고요. 아쉬웠던 점은 건물이 모양이 반듯하지가 않아서 그런 부분 때문에 출입구가 좀 좁고 안쪽으로 넓어지는 상황이라 그런 점이 조금 아쉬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월세랑 보증금 이런 개념은 어떻게?
GPO라는 개념이 있어요. 우리나라 백화점처럼요. 그래서 GPO는 지금 8%예요. 그다음에 월세는 우리나라 돈으로 650 정도. 셀링이 어떤 게 더 많은가에 따라서 이제 쇼핑몰 측에서 이제 가져가는 조건이 되는 거고요. 그 deposit이라고 해서 보증금 자체가 말레이시아 분들이 보증을 서주면 3개월치 월세였고요. 저처럼 이제 외국인이다 보면은 5개월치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5개월치를 낸 상태입니다.
지금 가본 식당이 어떤 곳이죠?
말레이 음식 파는 곳이라고 하는데 저도 처음 가봅니다. <laughs>
4개 드셨는데. <laughs> 아하.
Dah kira dah. Take this one, chicken, and this one together.
좀 유튜브. <laughs>
유튜브 스타.
맛이 어떠신가요?
네, 맛있습니다. 간단하게 먹는 방식은 우리나라에서 한식 뷔페에서 한 접시에 여러 가지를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즐기는 약간 그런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냥 볶음면 같은. 새우탕면이죠. 아, 이거 알 것 같은데.
너무 진한 새우탕면. 현지식을 먹으면서 느낀 게 좀 간이 대체적으로 좀 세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또 간의 조합은 뭐 짜고 맵다라기보다는 잘 맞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생각보다 짜지 않고 생각보다 맵지 않았다라고 해야 되나? 이 간의 조합을 좀 잘 맞췄다라는 느낌도 들고요. 또 음식을 먹는 방식이 어떻게 단품으로 이렇게 음식을 먹는다기보다 뭔가 가지고 있는 제 그릇, 접시에 뭔가를 계속 담아서 여러 가지를 조금씩 다양하게 즐기는 걸 좋아한다라는 생각을 처음에 들었던 상황입니다. 이 문화가 가지고 있는 음식 문화가 가고 있는 나름대로 방향 또는 흐름 같은 거는 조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셀프바를 좀 운영하려고 하는데 현지화 전략에 맞는 셀프바를 운영하는지 조금 확인도 할 겸 왔습니다. 돼지의 quality는 생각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한식 음식을 판매하는 방식이 사실 예전에는 1세대 방식이 있었고 지금 이제 2세대 방식으로 좀 넘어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는 한국의 문화 자체가 워낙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한식 하면 한국에서 관광 나온 사람들이 정말 너무 한식이 먹고 싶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가는 사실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한류나 이런 한국의 컨텐츠가 많이 높아지면서 정말 한국적으로 정말 한국식으로 풀어내는 한국 식당이 참 많이 생겨났거든요. 이게 지금 2세대 해외에서 한식을 판매하는 2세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명륜진사 갈비도 가봤지만 사실 한국의 모든 방식을 그대로 적용을 해갖고 오는 걸 보면서 생각보다 조금 놀랐습니다. 이게 다른 나라면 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할랄이라는 문화가 있는 곳에서 야구라면 직구를 던지면서 이렇게 들어온 모습 보면서 생각보다 조금 놀랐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현지화를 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러지 않아서 더욱더 놀랐습니다. 공포의 두리안이라고 합니다. 한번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mell first.
Very nice.
Very nice.
냄새가 조금 나긴 한데 뭐라 좀 녹진한 맛이거든요.
아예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인가요? 아니면 뭔가
처음 먹어본 맛이긴 해요. 과일 느낌은 아니고 시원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과일 느낌이 아니라고요?
냄새가 심하다, 먹으면 죽는다, <laughs> 아니면 먹으면 진짜 고생한다부터 안 좋은 말을 너무 많이 들었었는데 저는 너무 안 좋게 생각하고 먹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괜찮다? 저는 먹을만한데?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시원하게 먹으면 아, 진짜 정말 맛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호불호는 <laughs> 갈릴 것 같습니다.
Small, small, small. Okay, try. Small. Only try. Small. Try. Black tongue, best one. A, A, A. Ah, very good, very good.
Not my style. Not my style.
No, no.
많은 경험을 해야 맛이 있어지는 음식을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처음에 막 접했을 때는 사실 거부감도 있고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이런 거를 자꾸 접하다 보면 제가 꿈꾸는 <laughs> 미지의 세계, 정말 제가 몰랐던 신세계의 맛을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식을 먹는 데에서는 최대한 관대하고 최대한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먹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탐 로컬 야시장.
맞죠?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해요? 인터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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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Korean name 없어.
인터뷰, 인터뷰. 안녕하세요. Korean name?
피자예요.
피자?
네.
아, 피자, nice to meet you.
아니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한국말 이름 잘해요?
아, 그냥 좀 배웠어요.
Wow. Almost Korean.
아니요.
<laughs> 문자 보내면 읽을 수 있대요.
카톡도 있어.
카톡도 있어요? Oh my god. 오케이, 카톡 아이디 줘요. 카톡 아이디. English죠?
이렇게 직원 한 명 서비스.
짜장면 먹어봤어요?
아니, 먹어봤어요, 여기서.
왜요? 아, 여기서 뭐예요?
네.
치킨 짜장면이에요? 소고기 짜장면이에요?
아, 치킨. 네.
치킨.
혹시 그 짜장면 집을 오픈하는데 그 할랄 음식으로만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 아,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무슬림 사람들이 말레이시아에서 한국 음식을 진짜 좋아해요.
아,
네. 왜냐면 여기 한국 식당은 그 무슬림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거 진짜 많이 가요.
아, 지금 한국 음식 많이 좋아해요?
네. 네, 저 많이 좋아해요. 그리고
그럼 한국 음식 중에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네, thank you. 안녕.
네.
안녕.
무슬림 이렇게 종교를 가지신 분들을 좀 많이 만나보고 여기 현지 사람들을 <laughs> 좀 많이 만나서 그런 부분을 좀 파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김치 싫다고 했어요, 저분은. 네. Do you know the Korean restaurant in KL?
알고 있는지.
No, no, no.
아, 너, 오, 알고 있는.
Have you visited in Korean restaurant in KL?
뭐,
Not yet.
Not yet. Food, you why you never try?
Be like
오케이, 오케이. 히잡 쓰신 분들이 방문하는 거에 있어서 많이 꺼려진대요.
아까 짜장면 먹어봤는데.
아, have you eat 짜장면? No? Not yet. 아, 모른대요.
짜장면을 아예 모른다고 했는데 좀 어떠신가요?
걱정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안 먹어본다는 분도 있어서 <laughs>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무슬림이라는 종교적인 가치나 어떤 그런 신념이 너무 강한 것 같아서 뭐 쉽게 다가가기가 어렵다라는, 정말 좀 벽이 좀 두텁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뭐 한류나 이런 컨텐츠 문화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어느 정도 친숙함이 있을 거라 약간 예상을 했는데 뭐 사실 생각보다 그 벽이 좀 더 두터웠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 분들도 분명히 나중에 짜장면을 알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laughs> 모른다는 거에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아요. 처음에 싱가포르 처음 왔을 때 느낌처럼 들어요. 짜장면 잘 몰랐거든요. 저 처음 했을 때.